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저 오늘 ls머트리얼즈 보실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 큰 하락을 보여주는데 제가 이상한 흔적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저점을 갱신할 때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하는 건 뭐다? 저점을 뜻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물론 ls머트리얼즈가 가장 큰 악재를 받고 있는 건 바로 미국의 대선의 트럼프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될 건 트럼프 때문에 이 차 전지가 전부 다 하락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기회를 잡아야 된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소통방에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보세요. 오늘은요, 기준점, 매도 기준점 분명히 중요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계좌 지켜나가기 위해선 그렇습니다. 이 차 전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 오히려 지금부터 바닥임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라고 여러분들 모아가셔야 됩니다. 라고 여러분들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일단 그 이유는요. 우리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트럼프가 자기가 와, 어, 완전히 그냥 발언을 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꼭 지킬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트럼프의 지지율의 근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얘기하는 건 어, 웬만하면 다 지켜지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트럼프가 얘기하는 건 뭐다? 어, 딱 한 가지다. 중국을 좀 배제해보자. 더더욱이나 중국 자동차의 고율 관세를 부과해보자. 몇 주 안에? 이 주 안에. 그러면 이 주 안에 뭐다? 이 차 전지가 크게 한번 상승을 할 거예요. 그때 저점을 잡지 못한 여러분들께 뭐다? 어, 후회를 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딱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말씀하셔, 아, 말씀드렸을 때 트럼프는요, 중국을 배제할 수 있는 이유는 한국을 어, 위해서가 아니에요. 물론 바이든과 해리스 얘네가 됐다면 한국도 위해서 중국을 배제하는 건데, 우리 트럼프는요, 뭐다? 한국을 위해서 중국을 배제하는 게 아니라 자국민, 즉 미국만 생각하기 때문에 중국을 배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맞아요. 주가가 지금 힘이 없어 보이는 건 이 차 전지에 우리 해리스가 뭐다? 떨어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저점을 갱신하고 있는 주가지만, 적어도 아, 딱 한 가지, 트럼프가 중국을 계속해서 견제한다면 아직까지도 이 차 전지 반도체는요, 또 저점을 갱신할 때 여러분들의 마지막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ls머트리얼즈 뭐라고 말씀드렸죠? 공시 내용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건 최근에 나가고 있는 케이브이 일 호 투자가 있더라. 대주주입니다. 대주주가 매각하고 있다? 아, 정말 안 좋죠. 실제로 대주주의 보유 비율을 지속적으로 내리면서 뭐다? 여러분들께 시간 외에서 대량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지분을 감소시키고 있어요. 그러면서 시간을 매매해서 엄청난 매도를 했는데 이번에 사백억에 대한 exit를 통해서 물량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런 ls머트리얼즈 이 대 주주가 이 자리에서 나갔거든요. 이 자리에서 나갈 때 누가? 외국인들이 또 엄청난 매수를 해줬어요. 엄청난 매수요. 자, 외국인들이 매수해주고 저점에서 외국인들이 또다시 외국인들이 매수해줍니다. 그렇다는 건 이 만 구천 원과 지금의 저가를 정확하게 가르는 만 육천 원이 외국인들의 또다시 평단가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중요한 건 이 자리에서 케이스톤, 우리 대주주인 케이브이 일 호 투자가 나가면서 사백억을 챙겼잖아요. 이 사백억을 또다시 어디에 투자했다? 바로 엘에스이브이 코리아에 투자를 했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저번 영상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ls머트리얼즈 이사회에 케이스톤 인사가 모두 빠졌다라는 게 정말 별표를 수만 개 쳐야 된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엘에스그룹은요, 가장 중요한 에프아이, 우리 재무적 투자자로 누굴 골랐냐면 그게 바로 케이스톤입니다. 케이스톤을 고르면서 뭐다? 대주주로 명입이 되는데 대주주로 영입되면서 당연히 경영권에 간섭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경영권에 간섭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꼭 중요한 건 뭐냐면 어쨌든 이사회를 거쳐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경영권을 간섭하기 위해 이사회, 어, 사외이사지만 이사회에 누가 케이스톤 이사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재무적인 투자자예요. 그것도 재무적으로 돈줄인데 이 돈줄이 이사회와 함께 주주총회를 꽉 잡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다? 어떤 의사결정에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케이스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겠죠. 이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런 이사회에서 케이스톤이 지금 최대 주주이자 이 대 주주이지만 이 이사회에서 내려간다는 건 케이스톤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한 육 개월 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케이스톤은 어떤 사람들이다? 어, 공시에서 보-, 어, 보여드렸지만 주주로서 뭐다? 보유 목적을 보시게 되면 경영권을 영향을 갖는 회사지만 제가 딱 한 가지 말씀드렸어요. 아, 절대 경영권 간섭하지 않습니다. 얘네들은요, 투자회사입니다. 투자회사로서 ls머트리얼즈를 고른 거고요. 실제로 ls머트리얼즈를 고른 게 아니라 엘에스 알스코를 골랐어요. 엘에스, 엘에스 알스코의 영업력을 골랐고 엘에스 알스코를 자회사라고 두고 있는 ls머트리얼즈가 큰 상장을 하니까 뭐다? 그렇죠. 투자의 exit를 통해서 사백억 그리고 육백억 무려 천억이나 exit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투자자가, 투자자, 여러분들처럼 똑같이 투자를 해서 돈 벌 수 있는 투자자가 ls머티리얼즈 투자했다는 건 아주 좋은 소식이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매도하는데 그러면 악재로 작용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악재로 작용되지 않고 왜 케이스톤이 나갔다? 그렇죠.
이브이 코리아를 매수하기 위해서. 자, 이브이 코리아는 어떤 회사다? 여러분들 당연히 이차 전지 전방 기업이다. 그런데 이 이브이 코리아가 실제로 이에스에스 저장장치를 팔고 있는데 이 이에스에스 저장장치는 어디서 갖고 온다? 바로 울트라 커패시터인, 그렇죠, 엘에스 머티리얼즈에서 가지고 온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우리 ls머트리얼즈 최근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rack, 그러니까 엘에스 머티리얼즈의 실제 이차 전지 전시회에서 나왔던 이 rack을 설명하면서 가장 중요한 뭐라고 말씀드렸죠? ls머트리얼즈 이 rack과 함께 이브이 코리아와 지금 이브이 이링크와 함께 엄청난 시너지가 있는 게 바로 엘에스 머티리얼즈다라고 하는 걸 지속적으로 소개시켜줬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점이 가장 눈에 띄다, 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이차 전지요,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트럼프가 어쩔 수 없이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왜? 그렇죠. 에너시스 외에 우리 트럼프가 지지를 엄청나게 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 얘네들도 다 뭐예요? 어, 배터리 회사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엘에스 머티리얼즈도 미국 대선에 의해서 트럼프가 당선이 됐지만 소폭의 약세 이후에 트럼프가 중국을 다시 한번 고효율 관세를 부과한다라고 한 소식 속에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할 수 있겠고, 이 급등 소식 속에 엘에스 그룹사가 지금 북미에서 엄청난 수주를 받고 있죠. 어디에? 해상풍력과 신재생에너지에. 여기에도 들어가는 게 울트라 커패시터고요. 이 울트라 커패시터는 전 세계 점유율 일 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출력의 상승, 그리고 재무적인 악재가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 아주 단순한 호재만으로도 엄청나게 급등할 수 있는 게 바로 엘에스 머티리얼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매수 타점은 딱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두 가지? 그렇습니다. 엄청나게 하락을 하던가 아니면 뭐다? 엄청나게 급등하는 이 초반에 여러분들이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런 엘에스 머티리얼즈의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드리면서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아닙니다. 좀 더 떨어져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마지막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는 최저점을 공략할 수 있게 여러분들 엘에스 머티리얼즈에 대한 소통방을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 맞아요. 같이 운영하면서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 엘에스 머티리얼즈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어, 수십 번이나 빠져나올 수 있는 매수 맥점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지금도 또 제 영상을 클릭하셨다는 건 빠져나오지 못했다거나 아니면 영상만 보고 따라 하셨다거나 아니면 뭐다? 자신만의 기준점 없이 무작정 매수하면서 뭐다? 완전히 물려버렸다거나 라고 하신 분들이 제 영상을 클릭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매수 타점이 좋아야 대응이 쉬워지고요. 대응이 쉬워지려면 매수 타점이 좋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도 수익이 극대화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소통방에서 어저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어저께 갤럭시아 머니트리 여러분들 매수하면서 삼 퍼센트 수익 챙겼는데 이 종목 엄청난 하락 구간에도 뭐다? 맞아요. 수익 낼 수 있었던 건 빠른 대응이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어땠어요? 우리 기술 투자 어, 영 퍼센트에서 본전 매도를 했거든요. 저희는 절대 아쉬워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기술 투자 오늘 똑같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았는데 정확하게 제 매수 내역을 보시게 되면요. 매수하고 어때요? 어, 본전에서 매도했습니다. 이때 매도하지 않았다면 엄청난 하락 구간이 또 나왔어요. 여러분들 모든 게 다 대응입니다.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기술 투자 뭐예요? 맞아요. 비트코인 관련주, 우리 트럼프 관련주로 엄청나게 수혜를 받을 수 있고 오늘 거래대금 일 위 종목이에요. 그런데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거래대금 많으면 뭐예요? 대응이 안 되면 여러분들 수익이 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ls머티리얼즈 주주 여러분들이라면 아직 물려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기준점 없이 대응하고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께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이 소통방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어떻게 들어오실 수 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저한테 엘에스 머티리얼즈의 머트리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답장 문자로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어, 정말 쉽죠? 정말 쉬우니까 여러분들 꼭 이 부분 꼭 체크하셔서 여러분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차곡차곡 쌓아나가시고 지켜나가는 그런 우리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우리 ls머티리얼즈 주주 여러분들 맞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한 가지 종목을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종목 십일월 일 차 히든 종목인데 맞습니다. 정말 재무적으로 악재가 없고요. 특히 최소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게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완전 수익권 달라질 수 있겠지만 이 종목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셔서 어, 선물로 드리고자 하니까요. 가져가셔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일월 달, 십이월 달 히든 종목을 딱 한 종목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팔월 달 히든 종목이었던 한국비엔씨, 그리고 구월 달 히든 종목 이십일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 시월 달 히든 종목 우리 에스케이 이터닉스 잡아가면서 매수 구간 여러분들과 공유했고요. 그 다음에 매도 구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하면서 우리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갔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저는 여러분들과 실제 같이 매수를 하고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실제 저의 수익들도 여러분들께 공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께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그 사람들이 정말 전문가냐, 그리고 그 전문가들이 진짜 수익을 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 좀 의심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이렇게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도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이렇게 종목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같이 잡고 있는 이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번에 십일월, 십이월 달 히든 종목은요, 바로 보유기간은 일 개월 정도를 예상하고 있고 시가총액이 가장 중요하죠. 여러분들 오천억에서 칠천억 사이가 제가 가장 큰 수익률이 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유통 비율은 뭐다? 큰 손들이 들어왔을 때 드리블이 가능해야 되는 유통 물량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유통 비율 육십 퍼센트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할 수 있는 종목이고 저점의 매집봉과 함께 외인들이 정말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로 큰 손들이겠죠. 거기에 또다시 반도체 테마로 국내 가장 큰 수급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삼성전자가 바닥을 잡을 때 영원한 국내의 탑 테마로 반도체 종목 절대 빼놓을 수 없겠죠. 테마의 수급 저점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조정 구간이 나왔는데 삼성전자가 바닥을 같이 잡아갈 때 개미털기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폭등전 개미털기 구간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매수 구간을 어, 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수급을 확인해 보시면요, 우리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매수를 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많이 매수해주고 있는 이유는 바로 삼 개년 연속 외국계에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고 있는데 외국계 맞아요. 매출과 함께 테마의 수급이 정확하게 받쳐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대한 호재와 함께 오픈 에이아이가 이제 엔비디아와 결별을 하고 자체 칩을 개발합니다. 이 자체 칩 개발에 단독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엔비디아와 이미 매출 쉐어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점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이냐고요? 영원한 국내 탑 테마 종목 받을 수 있는 방법은요, 바로 이렇게 제 번호에 여러분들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실시간 매매 타점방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소통방을 초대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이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왜 종목만 던져주지 않느냐? 맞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이 정말 정말 중요하고요. 대응이 정말 정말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히든 종목 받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번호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네, 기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히든 종목 소통방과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일확천금 번다, 이 종목으로 인생 역전한다, 그런 허황된 꿈 여러분들 절대 버리셔야 됩니다. 반대로 이런 종목들 한 종목 한 종목씩 잡아가면서 조금 조금씩 차곡차곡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보고 싶습니다. 공부하는 노력과 함께 실천을 통해서 저와 함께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이 종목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의 계좌 지켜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제 번호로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네, 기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답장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